자, 안녕하세요. 박씨집안의 강호이.
유진이. <laughs>
안 맞네. 아, 진열이 보고 싶다. 자, 오늘 박씨집안 남매의 캠핑 브이로그를 찍는 날입니다.
예! 근데 오빠 왜 텐트 안 가져왔어? 나 냄비 같은 거 챙겨도 오빠는 왜 아무것도 안 가져갔어?
꼭 뭐 잠을 자야만 캠핑이니?
아니, 이건 등산이잖아 그냥.
자, 그래도 일단은 재밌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네.
유진아, 가자! 뛰어가라! 그렇지! 아이고, 잘한다. <laughs>
아니,
넌 못 지나간다.
비 옵니다. 비 옵니다.
오빠 왜 있어 여기? 캠핑이잖아.
다이어트 극기 캠핑. 야, 캠프는 캠프지.
캠핑이라며. 왜 이러는데 또 컨셉 잡는다 또.
자, 반갑습니다. 저는 악마조교 신짜오 교관입니다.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뭐라?
봐주세요.
뭐예요?
방한복 갈아입고 옵니다. 실시!
아, 저 캠프 안
가방 벗어. 가방 벗어!
하고 싶은데요.
정유진 교육생!
네!
콩먹방 아주 잘 보였습니다.
쌩얼이잖아.
아주 행복해 보였습니다.
아닙니다. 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 힘듦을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 돼.
일단 이거 한 3kg 될 겁니다.
혀가 깁니다, 오늘따라. 섭니다.
재어봅시다.
섭니다.
자, 과연 정유진 54에서 정유진 원래 54kg였는데 지금 56?
옷이 너무
으악! 우리 만난 지 한 달도 안 됐습니다. 맞습니까? 똑바로 서. 오늘 정유진 교육생의 이 해이해진 정신을 바로잡기 위해서 혹한기 다이어트 캠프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와!
정유진 교육생한테 총 3가지 미션을 드릴 겁니다. 자, 3가지 미션을 통과한 후에 체중이 조금이라도 감량이 되었다면 퇴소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오.
한 0.1g이라도 빠지면 됩니까?
할 수 있겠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들어올 땐 마음대로지만 나갈 땐 마음대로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저 마음대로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앉았다 일어났다 5번 실시. 그렇지.
둘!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표정이 약간 귀여워한다.
<laughs> 첫 번째 미션! 다이어트 댄스 영상 카피하기입니다.
저 댄스 자신 있습니다!
오. 오.
성공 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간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주십시오. 아, 저 이거 할 줄 압니다.
누가 신나라 했습니까?
오.
열심히 따라할 생각이나 해.
야, 근데 이거 약간 댄스가 약간 섹시 댄스 쪽이던데 혹시 유진이 섹시 댄스 보려고 설마? 부끄러워한다.
근데 음악 안 틀어주십니까?
어?
아이, 저작권! 네가 불러! 네가 불러!
자, 심판 재량으로 적당하면 인정.
아, 적정선에서 제가 인정하겠습니다.
오케이, 준비 시작! 가자!
Level up!
Level up! Level up!
Level up, level up, level up!
Level up! Level up!
Level up, level up, level up!
노랫소리 그걸로 됩니까?
Level up! Level up! 어? 뭐 동작이 똑같다. 뭐야 이거 갑자기.
뭐야 이거?
야, 이거 동작이, 야, 갑자기 뭐하는데 지금?
야. 야!
Twerking입니다!
야! 야!
야, 통과! 통과!
이게 무슨, 야, 미친놈들이네 이거.
아, 첫 번째 미션 통과!
야, 이게 무슨 똑같아. 야, 이럴 거면 레벨업 댄스 영상은 왜 보여주는 거야 대체?
자,
오!
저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멀었습니다. 맛은 있습니다.
<laughs>
이어서 바로 두 번째 미션!
오!
조리도구 찾아오기입니다. 제가 총 4가지의 조리도구를 숨겨놨습니다. 자, 이 넓은 산에서 30분 안에 찾아온다면 맛있는 식사를 제공하겠습니다.
캠핑하려고 사온 냄비, 도마 이런 거 다 숨겨놓았습니다.
그거 다 내 건데요?
그거 아닙니다. 내 겁니다.
뭐야, 둘이 뭐 살림 합친 거야?
자, 바로 출발!
범위가 너무 넓지 않습니까?
조심 조심. 왜? <laughs>
이게 보통 하나로 숨겨놓으면 그 주위에 있단 말이죠.
오,
교관님은 저를 위해서 너무 막 멀리 퍼뜨려놓진 않았을 겁니다.
오, 체계적이야.
제가 말했지 않습니까? 가까이 있다고.
오.
나 어떡해.
<laughs> 야, 그 이불 덮지 말고 자연을 이불 삼지 말라고. 교관님 여기 누워 있는데요.
런.
이거 누워 있는데요. 교관님. 교관님.
갑니다.
아이, 거기
교관님, 제가 찾으려고 했는데, 우와, 교관님! 교관님! 교관님, 감사합니다. <laughs> 교관님 덕에 찾았습니다.
자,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찾았습니다.
묵묵히 지켜봐주는 한 남자.
돌아온다면 이거 주겠습니다.
와, 왜 이렇게 과몰입? 아, 또 쉰다, 또.
우와!
<laughs> 조심해.
나머지 하나 어디 있습니까?
쭉 둘러보면 뭐가 있을 수도 있어.
교관님, 제가 갈게요! 교관님!
좋습니다. 미션 성공!
아!
자, 두 번째 미션 성공했으니까 제가 맛있는 전투식량 드리겠습니다.
오!
따뜻합니다.
자, 그리고
저 전통시장 처음 먹어봅니다.
야, 진짜 오랜만이다, 근데.
제가 가져주겠습니다.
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여기가 나올 겁니다. 오, 나오죠?
오!
자, 이거를 이렇게 두고
이게 실제로 전쟁 났을 때 먹는 거라서 사실은 매우 고열량 음식이다.
거기다 이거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살이 안 빠지면 어떡합니까?
그럼 여기 못 나갑니다.
<laughs>
다 데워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다 부어서 비벼주면 끝입니다.
네. 예. 오! 오, 맛있겠습니다. 오, 저 소시지 너무 좋아합니다.
어허이! 누가 뭘 가면서 웃으라 했습니까?
아, 근데 성공했는데 이 정도면 기뻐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조금만 기도합니다. 자, 이거 다 비벼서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오야, 김 나는 거 봐라. 맛있다.
너무 맛있어.
<laughs> 맛있다.
너무 맛있어. 어?
저 다녀와 주십시오.
아, 뭐야, 이거.
저도 배고픕니다.
아십시오. 어떠십니까?
오, 맛있네.
맛있습니다.
전투식량 잘 먹었습니까?
맛있었습니다. <laughs> 정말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게 먹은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바로 세 번째 미션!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재밌나봐, 지금.
내가 오늘 미션을 다 성공하니까 신나셨어.
이게 교관의 마음이 아니지 싶습니다. 자, 세 번째 미션! 바로 근력 운동입니다. 정유진 교수 앞에 보면은 이 운동기구가 있습니다.
네!
자, 이 운동기구를 10초 동안 저와 대결해서 더 많이 하는 사람이 승자입니다. 알겠습니까?
아니, 이거는 웨이트 평소에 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유진이가 플러스 5개.
어? 괜찮습니까?
인정하겠습니다.
오.
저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만히 보지 마시오.
아, 귀여워. 얘 지금 귀여워한다.
자, 준비 시작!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laughs> 늘어졌다, 열.
그만!
아, 왜, 뭐, 귀신 봤나?
죽겠습니다.
정유진 총 16개.
좋습니다! 저 잘하지 않습니까?
아, 자, 17개를 해야 신짜오가 이기는 상황입니다.
와, 1초에 한 개 이상을 해야 되네.
자, 준비하시고, 오, 자세 좋고.
시작!
오, 하나, 둘, 셋, 왜?
어, 잠깐, 미안. 척 안 눌러도 장갑 때문에.
아! 아!
아, 이거 반칙 아닌가요?
죄송합니다.
이런 견제 아주 좋습니다.
<laughs> 자, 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끝났습니다.
아, 진짜 20개! 1초에 2개.
정유진 미션 실패! 교관의 권위를 지킨 것 같습니다.
와, 박수. 결국 오늘도 교관님과의 대결에서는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괜찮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이걸 보면 괜찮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 그거 엄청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군고구마 제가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교관님!
와, 그냥 먹는다고?
교관님, 이거 베어그릴스 아닙니까?
약간 대충 아니에요?
이게 맛있습니다. 자, 한 입 먹어보세요.
하시는 것 같습니다.
한 입.
껍질째 먹어야 됩니까?
먹어보세요.
어떻게 먹을까요?
그죠, 그죠.
자, 정유진 교육생.
네.
지금까지 세 가지 미션을 수행하느라 아주 고생이 많았습니다. 저는 오늘 정유진 교육생의 열정 가득한 모습에 너무 감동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관문!
오.
저 근데 살짝 자신 있습니다. 저 오늘 유산소도 하고 제가 웨이트도 했거든요.
오.
올라오겠습니다.
자, 과연 56kg였던 정유진은 어떻게 됐을지? 어? 어? 아니, 6자가!
이거? 저 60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요. 교관님 저.
6자. 미안해! 미안해! 오빠는 90, 동생은 60.